어, 오늘 말씀에 보면 먼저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은 이 십이 절과 이 십삼 절, 십사 절이 이 대칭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십이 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이와 대칭적인 이 십삼 절 상반절에도 보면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십이 절에서 내가 아직 얻지 못했고 이루지 못했다, 십삼 절에서도 이와 대칭 구절인 아직 잡지 못했다, 이런 부정적인 진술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진술 이후에 각각 이 긍정적인 진술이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먼저 바울은 십이 절에서 아직 얻지 못했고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그가 어떻게 반응을 하냐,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삼 절에서도 이와 동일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내가 아직 잡지 못했다라는 부정적인 진술 이후에 긍정적인 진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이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십사 절에도 보니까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 잡지 못한 것을 잡기 위해서 바울은 끊임없이 자신의 삶을 들여 달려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바울이 이토록 갈망하고 그가 붙잡기 위해 달려갔던 그 목표가 무엇이 있었냐는 거죠. 어, 오늘 본문 앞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영-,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즉 바울은 이 부활의 영광을 누리기를 원했고 그것을 붙잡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삶을 들여서 끊임없이 달려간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의 삶, 즉 자신의 육신을 위해서 살았던 그 삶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사람이 되기를 갈망했고, 그것이 바울의 삶의 목적이 되어서 바울은 그 삶을 붙잡기 위해, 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자신의 모든 삶을 드렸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이라고 하면 복음을 위해서 이처럼 자신의 모든 삶을 드렸고 그 삶의 모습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귀감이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본받고 싶어하는 그런 인물 중에 한 사람입니다. 어, 그렇게 어떻게 보면 이 기독교 역사에서 굉장히 위대한 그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삶을 어떻게 고백을 하냐면, 오직 내가 그리스도께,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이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사로잡으셨으므로 나는 그것을 붙들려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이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 육신을 따르던 삶에서 이 영적인 삶을 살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구원의 은혜를 온전히 붙잡기 위해 내가 그 삶, 그 모습이, 그 은혜가 내 삶 가운데 온전하게 나타나지기 위해서 부단하게 노력하며 그가 그것을 붙잡기 위해 끊임없이 달려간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어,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처음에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치 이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 내가 내 삶의 평생을 드리며 나아간다, 이 바울의 모습이 바울이니까 가능하지라는 생각이 처음에는 들었습니다. 이 바울과 같은 특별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 마치 성경에 본이 되는 그런 사람들을, 특별한 어떠한 그 믿음이나 사역을 하는 사람들만이 가능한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계속 말씀을 묵상하면서 드는 생각이, 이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어, 노력, 그리고 그것이 삶의 목적으로 삼고 끊임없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살아가는 그런 모습은요, 이 바울이기에 가능한 삶이 아니라, 그리고 어떠한 특정한 인물에게만 주어지는 삶의 양식이 아니라요, 그리스도인이면 누구나 당연하게 나타나야 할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 안에도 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갈망이 있, 있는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이 십자가의 은혜와 육신의 삶에서 벗어나 영적인 삶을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온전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루하루 힘쓰며 살아가는지, 바울처럼 이 목표를 붙잡기 위해 자신의 모든 삶을 드리며 평생을 그렇게 살기 위해 노력하고 그렇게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들을 바라보며 한 번쯤 점검해보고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라도 내 삶의 가장 큰 목적이 이 땅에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갈망과 또 그런 삶의 모습들을 나타나기 위해 힘쓰는 것이 아니라 더욱 영적인 성숙을 이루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아니라 여전히 이전의 삶, 육신의 것을 따라 쫓아 행하며 육신의 것을 목표로 삼고 살아갔던, 다름질하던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있다면 우리가 다시금 십자가로 돌이키는 그런 삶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더욱 주님을 닮고 싶어하는 갈망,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갈망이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나타나야 될 지극히 당연한 반응이고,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목표로 삼아야 될 삶의 양식임을 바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오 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한 사람이라면, 더 나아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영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것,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삼고 그 목표를 위해 나아가야 한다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 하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혹시라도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면, 그리고 여전히 육신의 것을 따라가는 삶의 모습들이 있다면, 다른 것을 추구하며 살아간다면 주님께서 그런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이 육신의 삶에서 영적인 삶을 살게 되고 또 온전한 성숙을 이루는 것을 삶의 목적으로 삼은 것처럼 이 빌립보 교인들도 받은 복음의 진리에 일치한 모습, 이 바울과 같은 영적 성숙을 위한 삶을 살아야 될 것들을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어, 아마도 빌립보 교인들은 이 영적 성숙을 이루는 것을 뭐 다소 불편해하거나 이 바울의 가르침과는 다른 삶을 살았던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비록 너희가 내 가르침에 거부하더라도 이 영적인 성숙을 목표로 하지 않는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다고 하더라도 언젠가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셔서 깨닫게 해주시고 또 우리의 삶의 목적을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목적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계속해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 권면합니다. 십칠 절 말씀에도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라고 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먼저 자신을 본받으라 라고 하며 자신을 본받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눈여겨볼 것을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 영적인 삶을 살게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위해 나아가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처럼, 그리고 바울과 같이 그 삶을 본받아 따라가는 사람들, 그 거룩한 삶을 추구하기 위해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습처럼 빌립보 교인들도 그렇게 살아갈 것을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그 이유가 또 다시 나타나는데요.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토록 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너희도 우리와 같이 이 온전함을 이루기 위해 삶을 나아갈 것을 권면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많은 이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그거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벗어난 삶을 살았던 것이 너무나도 괴로웠기 때문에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 육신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것을 우리의 삶의 목적으로 삼고 끊임없이 그것을 위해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는 모습들, 온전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지 못하고 또 이것들을 목표로 삼지 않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이전의 삶을 돌아갔던 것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며 빌립보 교회를 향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온전한 믿음을 위해 나아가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다시 주님과 멀어지는 것, 이 원수되는 무서운 상태에 누구나 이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날마다 믿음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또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의 삶이 부단히 노력하고 또 하나님께 삶을 드리지 않는다면 그것은 마치 예수님을 믿는, 믿지 않는 자와 같은 삶이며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이전의 삶과 동일한 삶임을 끊임없이 경계해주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서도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다. 결국 그들의 마지막은 멸망이고 땅의 것만 생각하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결국 이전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의 삶으로 돌아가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저버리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이토록 무서움을 이야기를 해준 후에 바울은요, 우리의 정체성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믿음으로 살아내는 자들이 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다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주를 위해 살아가는 것, 믿음을 지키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것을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도 보니까요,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될 목적이 이십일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 마지막 때에 주님은 우리의 낮은 몸, 비천한 우리의 몸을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변하게 해주실 것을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것을 약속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그 날이 올 때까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들을 기억하고 이 땅의 삶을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영적인 것들을 추구하고 온전하고 성숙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것들을 추구하며 나아갈 것을 권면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에 익숙해질 때마다 무서운 것이요, 변화를 싫어하고 익숙함에 젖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라도 본받는 사도 바울이 그의 삶의 평생에 끊임없이 추구했던 것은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요, 더욱더 성숙된 그리스도인, 그리고 이 믿음의 온전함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일평생 그것을 목적으로 삼고 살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너희도 나와 같이 본받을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으로 삼아야 될 게 무엇입니까? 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주님 안에서 더욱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몸부림치고 갈망하며 끊임없이 다름질해 나아가는 것이 특정한 믿음을 가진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속한 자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지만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영광의 때를 기다리며 영화롭게 하실 그 주님의 그 은혜를 기대하며 하늘에 속한 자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비록 육신의 몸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고 주님께서 반드시 마지막 때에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이겠습니까? 더욱더 성숙된 그리스도인을 될 것을 꿈꾸며 믿음으로 주를 기다리고 바울처럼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끊임없이 발버둥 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더욱더 그리스도의 거룩하심을 닮아가고 바울처럼 온전한 믿음을 이루며 더욱더 성숙된 그리스도인으로 매일매일의 삶이 새롭게 되는 귀한 은혜가 우리의 삶의 영역마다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